네, 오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따라합니다. 섭리와 순종의 성탄. 네, 이제 드디어 성탄절의 말씀을 또 함께 묵상을 하게 됩니다. 어, 대림절의 긴 시간을 보내고서 이제 우리는 성탄절의 시간으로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귀한 은혜의 시간 가운데 우리 성도들 정말로 성탄절의 은혜가 여러분 가정 속에 삶의 자리 가운데 풍성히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모든 신앙과 우리 모든 삶의 근간이 주님의 오심과 성탄 아니겠습니까? 이 신앙 속에서 우리는 살아왔고 또 앞으로도 힘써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기 때문에 우리 신앙의 내용이 무엇이고 우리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가는 끊임없이 되새기셔야 됩니다. 이것을 놓쳐버리게 되면은 우리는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그냥 살게 됩니다. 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어디를 향해서 우리의 삶이 가고 있는가를 항상 묵상하시고 내 모든 삶의 이야기들을 바로 그 목적과 그 방향에 맞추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것 없이 살다 보면은 열심히 살아도 허무에 빠질 수밖에 없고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기 때문에 우리 신앙의 바탕이 무엇이며 우리의 삶의 방향이 무엇인가를 바로 이러한 신앙을 통해서 잘 배우시고 이것을 끊임없이 내 삶에 적용하는 그런 훈련들을 열심히 감당하시는 그런 말씀 중심되는 우리 가능제일교회 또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성탄절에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누가가 우리에게 말해주고자 하는 귀한 그런 의미를 찾아보고 그럼으로써 성탄절의 참된 의미를 함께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가장 잘 설명해 주는 사람이 누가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누가는 예수님께서 왜 오셨고 어떻게 오셨고 무엇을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셨는가를 잘 설명을 해줍니다. 그 설명을 해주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모든 것 가운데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 이것을 누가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우리가 알다시피 의사이고 역사가입니다. 그래서 누가의 글을 보게 되면은 그 역사적 배경, 정황, 그리고 어떤 사건의 어떤 서술들이 상세하게 논리적으로 잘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 기록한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은 또 다른 책과 다른 누가만의 특징을 담고 있습니다.
누가는 그 당시의 사회적인 배경과 또 그 당시의 정치적인 배경을 잘 섞어서 우리 가운데 예수님의 오심의 의미를 잘 설명을 해줍니다. 그 당시 로마의 황제는 누구이냐면 가이사 아구스도다라고 누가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가 황제로 있으면서 특별히 이 모든 일들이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냐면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 명령을 내림으로써 온 세계가 호적 등록하러 각자 자기의 나라로 가게 되는 그런 사건을 통해서 오늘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는 어떤 사람이냐면 그 당시의 로마의 황제인데 좀 특징적인 면이 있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는 로마의 삼두 정치를 끝낸 사람입니다. 그리고 황제 정치를 시작한 사람이죠. 삼두 정치라는 것은 세 명의 지도자가 집정관이 되어서 로마를 다스렸던 이전의 역사를 말하는 것이고, 그것을 종식시키고 또 일 인 단독의 행정을 했던 황제 정치를 시작했던 사람이 바로 가이사 아구스도. 그렇게 볼 때에 가이사 아구스도의 권력이 얼마나 대단했던가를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가이사 아구스도는 자신에게 모든 것이 부여된 그 권한을 가지고서 먼저 발표한 것이 호적을 등록하라, 이 명령이었어요. 자신의 멋있는 계획이었고 자신의 뜻이었고 그런 가운데서 호적 명령을 내린 겁니다. 호적 명령을 내린 것은 다른 이유에서가 아니라 세금을 거두어 드리기 위해서, 세금을 제대로 많이 거두어 드리기 위해서 호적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런데 누가는 이러한 상황들을 어떤 정치적인 상황으로 바라본 것이 아니라 믿음의 시각으로 이 상황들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이사 아구스도의 그 호적 명령이 누가에게는 어떻게 보였냐면, 가이사 아구스도는 자기의 능력을 행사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서 호적 명령을 내렸지만, 누가가 볼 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그런 도구로서 가이사 아구스도가 쓰임받고 있다, 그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가이사 아구스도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없었어요. 자기가 자기의 권한을 가지고서 그 일을 행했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 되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렇게 볼 때에 누가가 볼 때 가이사 아구스도는 자신에게 잠시 부여된 권한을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쓰임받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의 역사와 그 뜻을 알고서 쓰임받는 것과 그것을 알지 못하고 쓰임받는 것은 큰 차이가 있는데, 가이사 아구스도는 후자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중요한 지점이 되는데요.
오늘날 세계를 이끌어가고 나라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정치, 경제, 사회 속에 지도자들이 있어요. 그런 지도, 지도자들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자신의 그 자리와 자신의 권한은 잠시 자신에게 주어진 것이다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크게 따지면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또는 작게 말하면 그 나라와 그 사회를 위해서 쓰임받도록 잠시 권한이 주어진 거죠. 그러면 잠시 주어진 그 권한을 그 사회를 위해서, 그 사회의 구성원을 위해서, 오늘날 국민을 위해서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살아가는 방식이거든요. 우리는 신앙적으로 표현하지만 이 사회에서는 그것을 정의로, 공정으로, 평화로 여러 가지 말로서 표현하면서 사회 속에서 그 뜻을 이루어가는 그 역할들을 해 나가는 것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우리 사회의 지도자들을 보게 되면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잠시의 권한을 백성들과 국민을 위해서 사용하기보다는 자신의 권력을 끊임없이 유지하기 위한 도구와 수단으로 삼고 또는 자신의 재산과 부를 대대로 잇기 위한 그런 것에 자신의 권력을 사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닐 거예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사유화하고 그 권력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권력을 그렇게 사용한다면 반드시 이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라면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럼 지도자들 뿐이겠습니까? 아니죠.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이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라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과 하나님의 의도가 있어서 우리 삶이 허락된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우리의 인생과 삶이 주어졌다면 우리의 모든 삶의 시간들은 하나님의 뜻을 일구어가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 뜻은 각자에게 다양하게 주어졌을 것이고 각자의 삶의 환경 속에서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질문하며 그렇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맞지요. 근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도리어 많이 보게 됩니다. 이 주에 걸쳐서 제가 계속 언급하고 있는 악한 부자들의 모습, 야고보 사도가 말했죠. 악한 부자들에서 처음에는 그들을 비판하고 정의를 외쳤다가 삶이 척박하고 삶이 고되고 힘들다 보니까 그 악한 부자들의 삶을 자꾸만 배우고 싶고 따라가고 싶고 유혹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그런 것도 참아내고 견뎌내라 라고 말하지만 견디기 힘들어하고 도리어 그들의 삶을 흉내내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요. 내가 조금만, 많이도 아니야. 나는 그리스도인이니까 조금만 불의하면 내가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을 텐데.
내가 조금만 반칙을 쓰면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도 훨씬 앞서갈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유혹에 쉽사리 빠져버리는 그리스도인들을 종종 보게 되죠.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가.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그런 삶을 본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 우리의 인생 자체가 잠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다. 그러므로 그 시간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목적에 맞게 하나님의 뜻을 내 시간과 내 자리 가운데서 힘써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책무가 아닌가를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누가는 비교되지 않는 대상을 비교해주고 있습니다. 누구를 비교하냐면 정말로 어마어마한 권력과 능력을 가진 가이사 아구스도 황제와 바로 요셉과 마리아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사실 비교 불가 대상이죠. 모든 것을 다 가진 가이사 아구스도, 어디 사는지도 존재감도 없는 요셉과 마리아, 그죠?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 명령을 내렸으니 온 세계가 움직입니다. 그 말 한마디의 권력이 얼마나 대단한가 싶어요. 그런 가운데 저기 유대 지역의 갈릴리 북쪽의 그 어두운 마을 한 곳에서 요셉이라는 사람이 딱 등장을 하는 겁니다. 그 요셉도 이제는 그 명령에 따라서 자신의 고향으로 가야 되는 거죠. 요셉과 마리아는 어떤 사람인가? 요셉은 사실 가이사 아구스도와는 비교가 안 됩니다. 무엇 하나 비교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이 요셉은 어떤 사람이냐? 다윗의 가문입니다. 다윗의 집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갈릴리 북쪽에서 살고 있지만 다윗의 고향인 예루살렘 근처 베들레헴으로 가서 또 이렇게 호적을 등록을 해야만 했습니다. 사실 마리아와 요셉을 우리가 바라볼 때 그 속에서 과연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을까? 발견할 수 있을까? 도무지 가이사 아구스도와는 비교되는 것이 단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어디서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세상 사람들은 오직 관심을 세상의 권력과 부를 가진 사람들에게 관심을 줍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정점에 있는 가이사 아구스도가 가장 그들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가장 멋있는 사람이고 가장 훌륭한 사람으로 또한 세상의 주인으로 가이사 아구스도를 바라보고 그렇게 부르짖는다는 거죠. 그러나 지금 누가는 비교되지 않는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려는 것일까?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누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시다. 이걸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걸 볼 때 진짜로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가이사 아구스도는 멋있게 호적 등록을 명령을 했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라는 것을 누가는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선 높낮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구적 존재라는 거죠.
세상의 지도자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어찌 보면 이름 없이 살아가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도구적 존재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보면 상황이 달라져 버려요. 뭐가 달라집니까? 세상적으로 볼 때 가이사 아구스도와 요셉은 비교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비교 불가의 대상이지만, 도구적 존재라는 이 전제하에 두 사람을 비교해 볼 때에 가이사 아구스도는 요셉과 마리아에게 비교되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어떤 삶을 사는지도 모르고 자기의 뜻대로 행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가이사 아구스도, 그러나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깨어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 요셉과 마리아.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요셉과 마리아에게 가이사 아구스도는 비교되지 않는 사람이다. 오직 믿음의 사람에게 그 눈과 시선이 집중되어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누가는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의 관심을 받고 누구의 인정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까? 온통 하나님의 관심을 받고 하나님이 집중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을 선택하며 사는 것을 우리는 자랑스럽게 여겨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을 등록하려고 드디어 베들레헴에 도착을 합니다. 베들레헴으로 가는 그 과정을 이 누가는 미가 오 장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약속하신 모든 말씀을 이루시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그 걸음 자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순종이 되는 거죠. 갈릴리에서 베들레헴으로 가는 그 길 자체가 구약의 그 모든 언약을 이루는 사건이 되고 하나님의 그 모든 약속을 이루는 순종이 된다는 것을 누가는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의 발걸음이 얼마나 위대한 걸음이 되고 얼마나 아름다운 걸음이 되는가를 누가는 상세하게 보여줍니다. 드디어 베들레헴에 도착을 합니다. 근데 마리아는 만삭이었고 이제 진통이 오기 시작하고 곧 아기가 나올 것 같은 그런 긴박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여관을 찾아 들어갑니다. 근데 어떡합니까? 방이 없네. 어디 더 이상 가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마구간을 선택하고 마구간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누가는 또 비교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자리와 황제의 자리가 극명하게 비교되고 있습니다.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런 자리인 거죠. 근데 누가는 예수님의 그 탄생의 자리를 아주 누추하고 냄새나는 마구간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우리에게 기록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주의 깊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누가는 이것을 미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마구간을 막 아름답게 꾸미고 이러지만 현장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아주 누추하고 냄새나는 곳입니다. 썰렁한 곳입니다. 잠시 앉아있는 것도 불편한 곳이 바로 마구간입니다.
근데 성경의 기자는요, 절대 이야기를 억지로 아름답게 꾸미거나 아니면 어떤 수식을 덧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예수님의 탄생의 자리도 아주 누추하고 냄새나는 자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의 자리도 피 비린내가 나는 십자가의 사건을 그대로 하나도 빠짐없이 묘사해 주는 게 성경의 기자들이에요. 왜 그럴까요? 미화하면 사실이 왜곡이 돼요. 거기다가 뭔가를 덧대기 시작하면 사실이 왜곡이 돼요. 그러나 사실 그대로 소개하면요, 거기서 놀라운 그 사건의 의미를 드디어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탄생의 자리와 그 십자가의 자리를 어찌 보게 되면 냄새나는 그대로, 비린내 나는 그대로 성경 우리에게 묘사해 주게 될 때에 그 탄생의 의미를 알게 되고 그 십자가의 의미를 알게 되어서 부활의 참된 신앙을 우리가 온전히 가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삶을 자꾸 미화시켜요. 아파도 아프단 말을 못해요. 실패해도 실패했다 소리를 안 합니다. 넘어져도 넘어졌단 말을 안 해요. 속상하고 괴로워도 괴롭다는 말을 못합니다. 자꾸 좋은 것만 말하고 싶어요. 내 삶을 자꾸 꾸미고 싶어요. 근데 그때부터 나는 왜곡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나를 다른 시선에서 보게 되는 거죠. 정확하게 나를 바라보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한 걸음도 출발을 못하는 겁니다. 나의 있는 그대로를 우리가 말할 수 있고 거짓 없이 말할 수 있을 때 우리는 한 걸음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의 그 탄생의 자리가 너무나도 누추하고 냄새나는 자리인데 그것이 우리에게 보여준 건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은 황제의 자리에 오셔서 권력을 우리를 다스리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장 낮은 자리, 가장 냄새나는 자리, 그곳에 우리 주님께서 임마누엘 해주셔서 우리를 이 땅에 섬기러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주님의 구원은 어떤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섬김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그 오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이 말입니다. 섬김으로 구원받는 게 얼마나 여러분 놀라운 일인지 아십니까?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 아십니까? 그건 정말로 정말로 기적과 같은 일이에요. 여기 몸에 병이 계신 분들 계십니까? 당신은 주님의 섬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실패하신 분들 계십니까? 남들은 뭐라 그래도 당신은 주님의 섬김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누군가에게 매맞는 분 계십니까? 누가 나를 때릴지는 몰라도 당신은 주님의 섬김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많이 배우지 못한 분들 계십니까? 당신도 주님의 섬김을 참 많이 받을 수 있고요. 혹시 성격이 파탄난 분들 계십니까? 당신도 주님의 섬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죄인이라고 낙인 찍은 사람들 계십니까? 그 사람도 주님의 섬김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이죠. 왜 주님께서 그곳에 오셨는지 너무나도 명확해지는 거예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를 섬기시기 위해서 주님은 가장 낮은 자리에 임마누엘 하셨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오심이 이토록 짠하고 너무나도 놀라운 구원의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 누가복음의 설명과 소개를 통해서 알게 되지요. 누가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의 그 탄생 가운데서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났고, 또 가이사 아구스도가 호적 명령을 내렸고, 그리고 마리아가 마구간에서 예수님을 탄생한 이야기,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냐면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섭리였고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이걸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결국에는 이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시간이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걸 통해 우리는 뭘 깨닫습니까? 결국 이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라면, 이 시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시간이라면, 이 역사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가장 훌륭한 방법과 선택은 오직 믿음이라는 거죠. 오늘날 믿음으로 살기를 선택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이 의외로 많아요. 우리가 악한 부자의 모습을 흉내내고 잠깐만이라도 내가 그렇게 산다면 좋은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믿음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믿음을 부끄럽게 여기는 그런 그리스도인들도 의외로 많고, 믿음에 대해서 관심도 없이 그렇게 무덤덤하게 교회를 오는 성도들도 의외로 많아요. 이러한 시간들 속에서 오늘 우리가 성탄절의 이야기를 통해 다시 깨닫게 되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것만이 우리의 인생을 가장 잘 사는 길이라는 것을 누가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는 큰 두 가지 축을 가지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뭐겠습니까? 하나는 하나님의 섭리요, 또 하나는 믿음의 사람들의 순종이다, 이 말입니다. 순종이 얼마나 위대한지 아셔야 됩니다. 순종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순종이 가장 능력 있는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은 어떻습니까? 마리아가 겪게 될 그 오해와 마리아가 겪게 될 그 모든 수치를 자기 것으로 받아들인 순종을 한 거예요, 요셉은.
그냥 조용히 이렇게 그냥 혼인을 깨버리면 요셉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그 수치, 그 오해 받아들이겠다는 순종입니다. 그걸 한 거예요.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그 돌에 맞아 죽는 거거든요. 돌에 맞아 죽더라도 내가 주의 말씀을 따르겠다는 순종을 이 여인이 한 거예요. 우리가 한 개인으로서 볼 때 가이사 아구스도와 요셉과 마리아는 결코 같지 않다 이 말이에요. 가이사 아구스도는 자기의 권력을 자랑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며 자기의 뜻대로 호적 명령을 내리는 그런 위치에 있었지만 요셉과 마리아는 자신의 전 실존을 거는 순종을 할 줄 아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게 극명한 차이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있다면 뭐가 문제일까? 순종의 부족함이 아닐까? 지금 당장에 겪, 겪게 되는 내 상황의 어려움과 내 환경의 어려움이 아니라 순종하지 않는 내 믿음이 가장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모든 삶을 오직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맡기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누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말하고 싶을까요? 세상의 모든 권력을 가진 가이사 아구스도는 믿음으로 순종하는 요셉과 마리아를 결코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힘은 아무리 강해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 한 사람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지요. 오늘 우리도 이 역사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믿고 오늘 이 시대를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세상의 어떤 힘도 우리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믿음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증거하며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다시 힘차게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